안녕하세요, 조세입니다. 자, 오늘 레슨은 이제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서 정말 기본적인 이제 그립의 악력부터 우리 체크를 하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여러분들 스윙을 만들 때 정말 모든 동작을 만들기가 어려워질 때는 일단은 여러분들 몸에 힘이 많기 때문에, 힘이 너무 많아서 힘이 빠지지 않기 때문에 그 동작들을 만들어내기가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 힘이 이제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냐면 이제 여러분들 그립을 잡고 있는 악력부터 시작을 해요. 그래서 제가 레슨을 할 때 쓰려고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, 이제 뭐냐면 종이를 에이포 용지를 이제 돌돌돌 말아서 이제 그립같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자, 이 종이 마른 거를 이제 먼저 잡아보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 그냥 거의 뭐 갖다 대는 느낌? 자, 그래야 이제 종이가 구겨지지 않고 그냥 이게 사뿐하게 잡을 수 있죠. 자, 근데 여러분들 원래 이제 힘이 많으셨던 분들은 그대로 잡으면 이 종이가 이제 다 구겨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그립의 악력을 이 종이를 그냥 살포시 그냥 감아 잡듯이, 그래서 이 마른 종이가 구겨지지 않고 자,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그냥 손의 모양이 나올 수 있게 일단 이 정도로 이제 살살 잡는 이제 훈련을 한번 해보실 거예요. 자, 그런데 이제 이렇게 살살 잡으면 그럼 어떻게 해서 클럽을 이제 휘두를 때, 이제 로테이션을 할 때 이제 힘을 쓰냐? 여러분들 그립을 이렇게 살살 잡는다고 해서 여러분들 클럽을 휘두를 때 정말로 저렇게 힘이 다 빠진 상태에서 클럽을 돌리지 않고, 클럽을 돌리기 위해서는 본능적으로 손에 힘이 잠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모든 운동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공을 던지던 아니면 야구 배트를 휘두르던 뭐 테니스 치던 뭐든지 때릴 때는 자, 힘을 빼고 있다가 내가 정말로 때리는 순간에, 휘두르는 순간에만 힘이 잠깐 들어갔다 빠져야, 그래야 여러분들 스피드도 낼 수 있고 내가 모든 거를 이제 컨트롤 할 수 있고. 근데 처음부터 힘이 꽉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자, 시작부터 끝까지 힘이 다 들어간 상태에서 이 움직이는 운동은 단 한 개도 없어요. 그래서 골프도 마찬가지로 힘을 다 빼고 있다가 정작 임팩트가 딱 때리는 순간에만 힘이 잠깐 들어갔다 빠져야 되는데, 여러분들 악력이 처음부터 너무 꽉 잡혀 있어서 백스윙 갈 때도 마찬가지고 다운스윙 내려올 때도 이 힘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계속 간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만들어야 되는 뭐 shallowing, lagging, 그리고 또 이제 클럽을 던지는 이 동작이 이제 점점 점점 어려워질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멀리 잘 치고 싶어하는 드라이버도 내 손에 힘이 빠져 있어서, 그래서 손에 힘이 빠져야 손목에도 힘이 빠지고, 손목에 힘이 빠져야 내가 로테이션을 이제 부드럽게 이렇게 하면서 내가 클럽 스피드를 잘 휘두를 수 있는데, 이 손의 악력 때문에 이제 손목과 팔과 온몸에 힘이 들어가면 이제 내가 세게 휘두를 수 없으니까 몸은 더 사용을 할 수밖에 없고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노력한 거에 비해서 스피드와 거리가 나지 않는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립을 마른 종이를 잡듯이 자, 가볍게 잡고, 자, 그 악력이 자, 백스윙 가서 다운스윙 전환이 될 때까지는 자, 부드럽게 다 똑같은 자, 악력을 유지한 다음에 내가 임팩트를 자, 때리는 순간 이제 로테이션을 하면서 클럽을 던지는 순간이죠. 그 순간에만 힘이 잠깐 들어갔다가 그리고 빠져서 이제 피니시가 넘어가는 이제 이 동작을 여러분들이 할 줄 알아야 이제 아까 말씀드린 lagging, shallowing, 그 다음에 클럽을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내가 휘두를 수 있는 스피드만큼 던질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만약에 이제 그립의 힘을 이제 많이 빼고 쳤는데 클럽이 뭔가 이렇게 안에서, 손 안에서 클럽이 도는 느낌이 난다. 사실 그건 여러분들 그립을 살살 잡아서가 아니라 타점이 안 맞으면, 타점이 가운데에서 이제 바깥쪽으로 이제 가면 갈수록 실제로 이 클럽이 이게 뒤틀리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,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그렇게 클럽이 움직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, 그건 사실 그립을 너무 살살 잡아서가 아니라 이제 타점이 가운데 안 맞아서 이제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시고, 그래서 가운데 맞으면 그 부분은 다 해결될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이제 무조건 이제 생각하셔야 될 거는, 자, 어드레스 서는 순간부터 백스윙 타, 다운스윙 전환이 될 때까지는 내가 처음에 아까 전에 말씀드린 자, 마른 종이를 잡는 느낌으로 자, 살살 잡고 자, 전환까지 내려온 다음에 내가 로테이션 하면서 자, 클럽을 던지는 그 시점에만 힘을 잠깐 쓴다. 자, 처음부터 그립을 세게 잡지 말고 악력을 최대한 살살 잡고 종이 마른 것 잡는 것처럼 최대한 가볍게 잡고, 자, 그렇다고 손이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죠. 자, 딱 갖다 대되 이제 너무 꽉 잡지 말고 이제 마른 종이를 잡듯이 살살, 자, 백스윙 top, 다운스윙 전환되는 부분까지는 자, 그 악력을 유지하고 로테이션 하고 클럽을 던지는 타이밍에만 힘이 잠깐 들어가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을 빼고 싶다, 내가 좀 더 스피드가 빨라지고 싶다 하시면 일단은 손에 힘을 빼고 스윙을 해서, 그래서 이 손목과 팔이 부드럽게 내가 스피드를 낼 수 있는 만큼의 이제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여러분들이 많은 힘을 쓰지 않고 스피드를 낼 수 있고 강하게 클럽을 던질 수 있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